이렇게 겁나 지쳐 보인다.
<laughs> 내가 지금 깨있는 거 맞지? <laughs> 그나마 요즘에는 가수를 알아줘서 너무 좋아. 이제 가수를 알아주는구나.
내게 정착해.
또 랄라둥이를 위해서 또.
음, 이제 랄라둥이를 위해서. 아 근데 이게 진짜 내 자랑이 아니라 얘들아, 수록곡 중에 편지라고 내 솔로곡이 있는데 사실 이거 진짜 나 진짜 주변 사람들이 들으면 울어. 왜 그래? 아 그니까 지, 아, 왜 저 뭐야 콧방귀 끼셨어요? 이따 내가 한번 실험해본다. 그 이전에 제아쌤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. 죽을래? 약간 초연한 여자 하나가 있... 죽을래? 담백하니 이게 그냥 훅 오는 거지. 이 자리를 빌어 김광진 선배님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. 저에게 이 곡을 허락해주셔서. 제가 행사 때 좀 많이 <laughs> 할게요. 원곡 편지는 있잖아, 노래방에 어차피.
아, 떨려. 음. 노래방에서는 처음 부릅니다. 녹음실에서만 했었어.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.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. 하고 싶은 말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 혹시나 기대도 포기하려 하오. 그대 부디 잘 지내시오. 기나긴 그대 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.
노래방 사장님들 이거 분명히 여자친구들이 많이 부릅니다. 저 아직 디얼로드도 안 들어와 있던데.
여러분 브라운아이드걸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 레드크루도.
나쁜 짓을 저질렀어요. 그렇게 놀란 눈으로 날 보지 마요. 여기서 다 털어놓을까요? 어젯밤 그대 전화 왜 안 받을게요. 사실 부족해 이걸로 네가 내게 했던 나쁜 짓을 oh, 너무 달콤해 지금 oh, 너무 당황스러운 너의 그 표정.
제아쌤!
누가 더 네가 내가 나쁠까?
나한테 잘 걸렸어 너 말이야. 누가 더 네가 내가 아플까 그렇게 살지 마라 너 말이야.
지금까지는 만만하게만 살게 한다고 만만한 애와 달라나가 준비한 방을 반해
좁은 세상이야 쉽진 않을 거야. 사랑은 포기하게 너 말이야.
어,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
제가 감사합니다.